안녕하세요. 신현걸 교수입니다. 육 장의 연결의 기타사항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는 부, 자, 손자형의 간접지배 형태의 연결재무제표 작성을 살펴봤죠. 이번에는 이 간접지배하고 직접지배가 섞여 있는 케이스하고요. A가 B, B가 A 이렇게 서로 맞물려 있는 상호 소유의 경우 어떻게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림 오를 볼까요? 갑이 을의 팔십 퍼센트를 지배합니다. 한편 을이 병을 사십 퍼센트 지배합니다. 이렇게 갑을 병 상태가 지난 시간에 했던 부자 손자형인데요. 갑은 병회사를 을을 통해서 간접 지배할 뿐만 아니라 직접 삼십오 퍼센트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좀 더 다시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갑, 을, 병이 되면서 갑이 병을 또 직접 지배하는, 이렇게 바꿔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때 비지배 지분율은요, 을회사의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배주주가 갑이고요. 한편 병의 경우에는 을과 갑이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가 비지배 지분이 될 텐데요. 이렇게 중간에 있는 을회사의 비지배 지분을 계산할 때는 을회사 개별 재무제표에 순자산 금액을 가지고 비지배 지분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을과 병을 연결했을 때 그 연결재무제표의 순자산 금액에 기초해서 이십오 퍼센트 비지배 지분을 계산해야 된다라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제 이 번을 볼까요? 직접 간접 혼합형인데요. 일 년 초에 갑이 을의 지분 팔십 퍼센트를 십이만 오천에 샀습니다. 그래서 갑이 을에 대해서 십이만 오천 이렇게 중소기업 투자를 가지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병회사 지분 삼십오 퍼센트를 이만 육천에도 취득을 했다. 그래서 갑이 을과 병의 지분을 각각 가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을회사는 병의 지분 사십 퍼센트를 이만 구천에 취득을 했다. 일 년도에 세 회사의 재무제표는 다음과 같고 지분 취득일 현재 을, 병의 순자산의 장부금액 공정가치는 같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당기순이익 이만 오천, 이천에서 지금 다 더하면은 이만 칠천인데요. 내부거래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이만 칠천이 연결당기 순이익이 되겠죠. 여기 부채자본이 있고요. 이 잉여금은 기말 잉여금이기 때문에 나중에 투자와 자본의 상계 제거를 할 때 취득일 현재 이익잉여금은 여기에서 각각 당기순이익을 뺀 금액이 되겠죠. 뭐 앞에서 전부 했던 내용입니다. 물음을 보면은 일 년도 말에 갑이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할 때 연결조정 분개를 하고 정산표도 만들어보자. 손상차손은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여기에 연결당기순이익 구성이죠. 각각 병회사, 을회사, 갑회사의 개별 순이익이 어떻게 지배기업 소유주와 비지배 지분에 귀속되는지를 살펴보죠. 이 두 금액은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내부거래 미실현 손익이었기 때문에 도합 이만 칠천이 되어야 되는데 어떻게 배분이 되는지 살펴보자고요.
거꾸로 가야죠. 지금 갑, 을, 병에 지금 갑이 병을 또 직접 지배도 있는데요. 어쨌거나 거꾸로 가야지. Backward 방식으로 가는 건데요. 먼저 병회사부터 봐야죠. 병회사의 개별 순이익은 이천인데 이천은 어떻게 배분이 될까? 갑이 을을 팔십 퍼센트, 을이 병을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갑이 병을 직접 삼십오 퍼센트 지배를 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병의 순이익 중 사십 퍼센트가, 즉 사십 퍼센트인 팔백이 을한테 가고요. 삼십오 퍼센트가 갑한테 가는 겁니다. 여기 삼십오 퍼센트가 갑. 따라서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앞서 미리 생각한 것처럼 비지배 지분으로 배분이 돼요. 그러면 이 단계 을은 본인 거 오천과 병으로부터 받은 팔백이 합쳐지죠. 이 오천팔백이 갑과 비지배 지분으로 나뉘는데요. 갑으로는 팔십 퍼센트가 배분이 되죠. 비지배한테는 이십 퍼센트가 배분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갑회사의 총 금액이 이오삼사공인데 이게 바로 갑회사 소유주 귀속 순이익이 될 테고요. 비지배 지분 귀속 순이익이 천육백육십이 되어 도합 이만 칠천이 되겠습니다. 이를 단순히 계산 방식으로 보면 이래요. 그리고 연결 재무상태표의 비지배 지분 잔액은 어떻게 되는가를 살펴보는데요. 일 년도 말 병회사 순자산 금액이 얼마인가? 앞으로 잠깐 한번 가볼까요? 병회사 순자산 금액은 둘 합친 칠만 이천입니다. 따라서 칠만 이천에 비지배 지분 이십오 퍼센트 만 팔천이 먼저 귀속이 되고요. 종속회사인 또 다른 종속회사인 을회사의 지분의 이십 퍼센트가 비지배 지분 아닙니까? 팔십 퍼센트가 갑이니까. 근데 다시 앞으로 가보면은 을의 기말 순자산은 십오만 오천인데 십오만 오천에 그럼 이십 퍼센트냐? 아니죠. 일 년도 초 이후에 병회사 순자산 증가액 중 을한테 귀속된 게 있잖아요. 즉 엑스 일 년도 병회사 당기순이익 중에 사십 퍼센트가 을한테 귀속이 되죠. 요 팔백을 더한 금액에, 요거는 지난 시간에 간접지배에서의 비지배 지분 잔액 계산 그 내용입니다. 다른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니고요. 그래서 영 점 이를 곱하면은 삼만 천백육십, 요 두 금액을 합친 사만 구천백육십이 비지배 지분 잔액이 되고요. 미리 이렇게 계산을 해놓으면 나중에 연결 정산표를 만들었을 때 그 연결 정산표 미리 가보면은 사만 구천백육십만큼 금액이 나오고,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연결조정 분개를 볼까요? 먼저 종속기업 투자와 지배력 취득 시점에 종속기업 자본을 상계 제고하는 건데요. 먼저 손자회사 병부터 죽여야지. 그래서 병회사 자본하고 병회사 투자인데 병회사 투자는 갑과 을이 다 가지고 있죠. 병 종속기업 투자 치면은 이만 육천과 이만 구천이죠. 두 건. 요거를 한 방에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오만 오천. 이때 일 년도 초 병회사의 자본금 잉여금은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오만과 이만 이천이 아니죠. 이만 이천 속에는 당기순이익 이천이 들어가 있으니까 기초 이천을 빼면은 이만이 되는 겁니다. 매번 했던 겁니다. 비지배 지분은 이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끼워넣기 숫자가 영업권이 되겠죠. 한편 엑스 일 년도 병회사 당기순이익 중 이십오 퍼센트만큼이 비지배로 가야죠. 즉 이천의 이십오 퍼센트 비지배로 귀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상위에 있는 을회사 자본하고 을회사 투자를 죽여야죠. 을회사는 갑이 보유하고 있는 을회사 투자입니다. 십이만 오천하고 엑스 일 년 초 자본금 잉여금 십오만입니다. 요 십오만에 팔십 퍼센트랑 을회사 종속기업 투자 퉁쳐서 영업권 요거의 이십 퍼센트만큼이 비지배 지분입니다. 마지막 분개, 을회사의 당기순이익 중 이십 퍼센트가 비지배로 가야 되는데요. 눈에 보이는 을회사 당기순이익은 오천이지만 그걸로 끝내면 안 되죠. 요 밑에 있는 병으로부터 을이 받은 병회사 당기순이익 중 을회사 해당액, 그게 바로 병회사 순이익 중 사십 퍼센트가 을한테 귀속이 된 금액이 더해져야죠. 이 금액의 이십 퍼센트, 이건 지난 시간에도 했던 내용들입니다. 천백육십이 비지배 지분으로 귀속이 돼요. 이렇게 연결분개 네 개를 반영을 해서 연결 정산표를 만들면 연결당기 순이익, 뭐 여기서는 앞서도 누차 이야기했습니다만은 내부거래 미실현 손익이 없으니까 단순 합산 금액인데 이 금액 중 지배기업 소유주하고 비지배 지분이 어떻게 나눠 갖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비지배 지분 잔액이 중요했는데 연결분개를 통해서 나온 금액과 미리 우리가 요 과정을 통해서 계산한 금액이 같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교재 오백십 페이지부터 나오는 상호 소유예요. 예를 들어 갑이 을을 칠십 퍼센트 지배하는 지배기업이고 이쪽이 종속기업인데 종속기업도 갑의 지분 일부를 소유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건데, 을의 재무상태표를 보면은 갑회사 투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갑회사 투자. 이거를 둘을 합쳐놓고 막 연결 조정 분개를 할 때 갑회사가 갖고 있는 을회사 투자는 얘하고 이쪽 자본을 죽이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갑회사 투자도 뭔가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하는가? 을이 보유하는 갑회사 지분의 회계처리, 죽이지 말고 요것만 자기 주식이라는 계정으로 대체를 하자. 아니다. 이것도 갑회사 투자도 갑회사의 자본하고 상계해야 된다. 전통적인 접근법 두 가지가 제시가 될 수가 있겠는데 아이에프알에스에는 이 방법을 해라, 이 방법을 해라 이런 규정이 없기 때문에 회사가 회계정책 선택을 해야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자기주식 접근법은 좀 더 편한 방법인데요. 연결 실체가 소유하는 지배기업의 주식은 결국 연결 실체의 자기회사 주식을 연결 실체가 소유하는 것이니까 자기 주식이다. 따라서 계정 재분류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기 주식 대체.
반면에 전통적 접근법은 종속기업이 보유하는 지배기업 투자하고 자본을 상계 제거하는 겁니다. 이때 제거할 때 대차 불일치 금액이 있는데 뭐 지배력 취득은 아니잖아요. 따라서 영업권으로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대차 일치 금액을 자본잉여금에서 조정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전통적 접근법을 적용할 때는 비지배지분 귀속 당기순이익을 계산할 때 단순히 눈에 보이는 종속기업 당기순이익에 기초해서 비지배지분 귀속 순이익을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계산을 해야 된다라는 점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상호소유 중에 전통적 접근법은 갑과 을이 각각 영 점 칠, 영 점 일이 서로 맞물려 있는 것을 무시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따라서 갑의 개별 순이익이 예를 들어 천이고요. 을의 개별 순이익이 삼백이라고 할 때 연결 관점에서의 순이익은 각각 천과 삼백은 아니죠. 서로 영 점 칠, 영 점 일을 주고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본서에서는 조정 후의 갑회사 순이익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조정 후 갑회사 당기순이익을 A라고 가정하고요. 조정 후의 을회사 당기순이익을 B라고 할 때 각각 A와 B를 다음과 같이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서로 맞물리는 관계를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A는 본인의 천과 B의 조정 후 당기순이익 중 영 점 칠을 갖고 와야 비로소 A의 조정 후 순이익이라고 보는 거죠. 한편 을의 B는 본인의 순이익 삼백과 조정 후 갑회사 순이익 중 십 퍼센트 지분이 있으니까 이걸 영 점 일 A만큼을 갖고 와야 본인의 조정 후 순이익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요 large A, large B를 두 개의 연립방정식을 통해서 계산을 해 놓으면 그 A의 구십 퍼센트만큼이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이고요. B의 삼십 퍼센트만큼이 비지배지분 귀속 당기순이익으로 딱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잠시 후에 예제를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금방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제 삼은 갑이 일 년 초에 을의 주식 칠십 퍼센트를 이십팔만 원에 샀대요. 갑이 을 칠십 퍼센트 소유고요. 한편 지배력 취득일 현재 을회사 순자산의 공정가치는 장부금액과 같대요. 한편 같은 날짜에 을도 갑의 주식 십 퍼센트를 이렇게 서로 맞물리는 케이스예요. 십 퍼센트를 십일만 원에 취득하고 원가법으로 평가했고요. 내부 거래는 없다고 가정했습니다. 각각 개별 순이익이 십만과 오만이고요. 을회사 종속기업 투자, 갑회사 투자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자본금 잉여금이 있는데 이 잉여금은 기말 잉여금이기 때문에 지배력 취득 시에 기초 잉여금을 계산하려면 각각 십만과 여기 오만이 여기서 각각 빠져 있어야 되겠죠. 자, 물음은 첫 번째 자기주식 접근 방법, 두 번째 전통적 접근 방법 각각 적용해서 연결 조정 분개도 해보고 연결 정산표도 만들어 보고 뭐 이런 겁니다. 먼저 쉬운 방법, 자기주식 접근법을 먼저 해보자고요.
종속기업 투자와 지배력 취득 시점 을회사 자본. 자, 갑이 취득한 종속기업 투자 이십팔만 원이고요. 그때 자본금 잉여금, 요거 기초이익여금입니다. 그래서 일 년도 당기순이익 뺀 금액이에요. 기말 이익여금에서. 이 금액에 칠십 퍼센트랑 퉁치니까 어, 영업권은 없고요. 이 금액의 삼십 퍼센트만큼이 비지배 지분, 영업권 없는 케이스입니다. 한편 을회사가 소유하고 있는 갑회사 투자라는 계정이 있잖아요. 바로 요겁니다. 십일만. 단순히 합산을 해놓고 놓고 보니까 갑회사 투자가 기말에 살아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 죽여버려야지. 갑회사 투자를 차변에서 대변으로 죽이면서 새로운 과목을 만드는 거죠. 자기 주식입니다. 한편 종속기업 을회사 당기순이익 중에 삼십 퍼센트만큼을 비지배 지분으로 대체하는, 아주 간단해요. 자, 두 번째 전통적 접근 방법인데요. 이 방법에서는 서로 주고받는 칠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익을 반영한 조정 후 당기순이익, 갑과 을의 조정 후 당기순이익을 각각 에이원과 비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럼 A는 얼마이냐 하면은 본인의 개별 순이익 십만 원과 조정 후 을회사 순이익 중 영 점 칠만큼이 들러붙어야 되죠. 한편 을회사의 조정 후 순이익은 본인 거 개별 순이익이 오만 원에 조정 후 순이익 갑회사 거의 영 점 일만큼이 들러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식 두 개로부터 각각 조정 후 순이익 A와 B를 계산을 했는데요. 이 A가 갑회사의 조정 후 순이익이라고 했죠. 앞서 계산식을 보면은 조정 후 순이익 중 십 퍼센트만큼이 결국은 B회사한테 갔으니까 구십 퍼센트만큼이 결국은 갑한테 갔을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갑회사, 즉 지배기업 소유주귀속 당기순이익 일삼공 육사오고요. B의 조정 후 순이익 육사오일육, 이 금액 중에 삼십 퍼센트가 결국은 비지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구삼오오 두 개 합치면은 십오만 원. 이 두 금액의 합이죠. 그래서 각각 지배기업 소유주 귀속, 비지배지분 귀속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전통적 접근법에 따라서 연결해볼까요? 갑회사 소유 을회사 종속기업 투자하고 지배력 취득 시점에 을회사 자본을 상계 제거하는데요. 요거는 앞에 해답 일 번과 똑같죠. 그래서 을 종속기업 투자 그때 사십만 원 칠십 퍼센트 퉁치고요. 영업권은 없습니다. 삼십 퍼센트만큼 비지배 지분. 이 번이 다르죠. 을회사 소유, 갑회사 투자. 이 갑회사 투자를 앞에서는 자기 주식으로 대체했는데 그게 아니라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자본금, 잉여금, 잉여금, 갑회사의 자본하고 퉁쳐야죠. 이때 대체가 안 맞죠. 비지배 지분은 없는 거죠. 이거는 지배 개념이 아니니까. 그래서 초과 지분만큼을 영업권이 아니라 자본잉여금에서 조정을 하겠습니다. 한편 조심할 거, 을회사의 당기순이익인데 그냥 당기순이익이 아니라 앞에서 이야기한 조정 후 순이익 육사오일육 중에 삼십 퍼센트만큼을 비지배 지분으로 대체하는데요. 만 구천삼백오십 원은 앞에서 미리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연결 분기에 따라서 각각 연결 정산표까지 만들면 되겠죠.
복습하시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간접지배, 상호소유 뭐 이 두 가지를 각각 따로 놓았습니다만은 두 가지가 복합되는 형태도 있고요. 순환지배도 있고 다양한 지배종속관계가 있는데 시간 관계상 요거는 다음 강의 때 하도록 하고요. 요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많이 하세요.